자, 이거 볼게요. 이건 뭐냐면요. 위해조정 명목 위험계수라는 용어입니다. 자, 이 양쪽을 일단은 무시하고요. 위해조정 명목 위험계수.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. 방사선을 일 시버트 더 맞으면은 얼만큼 더 위험해지는가 라는 개념입니다. 그래서 단위 자체가 숫자가 막 있는데요. 단위가 시버트당 일 시버트를 더 맞으면은 몇 퍼센트가 더 위험해지는가입니다. 그게 위해조정 명목 위험계수예요. 자, 그런데 이 위해조정 명목 위험계수를 뭐에 대해서 보느냐? 암하고 유전적 영향에 대해서는 보는 겁니다. 암, 유전적 영향 모두 확률론적 영향이고요. 다 모두 낮은 선량, 저선량일 때 고려하는 겁니다. 자, 그 내용을 볼게요. 어, 숫자를 대충 보면요. 일 시버트 받을 때 대략 암이 한 오 퍼센트 증가하네요. 유전적 영향 한 천분의 일, 천분의 이 증가하네요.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. 여기서는 이 숫자보다 뭐가 중요하냐면요. 보니까 어, 전피폭 집단을 전체로 봤을 때 이거하고 성인으로 봤을 때 어느 게 더 위해한가 봤더니 전체로 봤더니 위해성이 더 증가하네요. 성인만 봤을 때보다. 이유가 뭐냐? 전체 집단에는요, 방사선에 민감한 어린이들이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전체가 더 위험계수가 높습니다. 그리고 어, 실제로 실제 위험은 이렇게 성별이나 연령, 그리고 그 잔, 어, 연령은 뭐가 문제냐면은 고령인 경우, 그러니까 어르신이 연세가 오십, 오십, 육십인 분이 방사선 맞으면은 이십 년 후에 암이 나와요. 근데 이미 암이 나오기 전에 이미 사망해버립니다. 그러면은 암이 발현하지 않았다고 판단되겠죠. 그런 부분 때문에 차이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 아이씨알피에서는, 이 국제위원회에서는 굳이 이거 고민하지 말고 그냥 이걸로 공통 적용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. 또 하나, 유전적 영향은요, 둘째 세대, 그러니까 내가 방사선 맞았으면은 내 자손, 손자까지 고려한다 라는 것이 이 숫자를 내는 기본 입장입니다. 이, 이거에 대한 출처는요, 다 아이씨알피 백삼 번에서 이런 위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만들었다라는 기본 개념입니다. 역시 다 문제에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. 다 어, 숫자까지는 아니더라도 이 내용들, 이 내용들과 이 내용들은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.